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벌써 그 일을 겪은 지가 삼 년이 지났네요. 삼 년 동안에 저는 아플 수 있고 겪을 수 있는 건 모두 겪었고 더욱 성숙해지고 덜 아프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삼 년이란 시간 동안은 스스로도 위로를 제대로 해주지 못했고 그냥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살았습니다. 삼 년이 지난 이 시점 이 악물고 짓밟아버려야 할 사람이 곧 다가올 거라 차근차근 밟아버릴 겁니다. 망가질 대로 망가졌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일 주년, 우리 반의 일 주년 파티를 하기 위해 각자 연차를 사 일이나 쓰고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 풍경을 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했죠. 제 인생의 첫 제주도이고 그 사람과 함께라는 것에 더욱 설레이고 더욱 행복했던 시간. 제주도의 실수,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직 결혼 생각이 전혀 없던 서로에게 아이라는 문제는 분명 둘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하는 건 알면서도 막상 앞에 다가오니 너무 무섭고 두려운 일. 어린 나이도 아닌 우리, 그때 제 나이 스물아홉 살, 그 사람 서른 살. 사고 쳤다 한들 누가 뭐랄 것 없었던 나이였죠. 서로의 생각을 정리 끝에 양가 임신 사실을 알리고 결혼을 하려 했던 그 순간, 친정에선 딸 가진 죄인이라고 정말 어떻게든 결혼을 하루빨리 서두르려는 내 부모님. 나 때문에 죄인이 된 듯한 우리 부모님의 모습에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그런데 시댁에선 본인 집안의 이미지가 있기에 임신 사실을 숨기고 결혼하길 원하셨어요. 우리 집안에선 혼전 임신은 절대 안 되는 일이다. 아이를 지우던 혼자 키우던 알아서 했으면 좋겠다. 인사를 갔던 첫날 임신을 한 저에게 했던 첫 말씀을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고 놀라웠어요. 사실 시월드 시월드 듣기는 정말 지겹도록 들었기 때문에 아, 나에게도 시월드라는 것이 생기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엄마, 저희가 물론 아이가 급작스레 생긴 것은 맞지만 저 이 여자랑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 진지하게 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혼전 임신이어서 죄송하고 면목은 없지만 그렇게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이 여자랑 제 아이 책임질 거고 하루빨리 서둘러서 식 올리고 함께 살 겁니다. 너 왜 그러니? 우리 집에 혼전 임신이 가능한 일이니? 너 사촌 친척들한테 뭐라고 하려고 이러니? 네 애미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하려고 아주 작정을 했니? 그리고 쟤가 어떤 아이인 줄 알고 내가 결혼을 시키니? 애 가졌다고 결혼 안 하는 게 상식적으로 맞는 일인지 모르겠구나? 엄마가 너를 상당히 신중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길렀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의 네 모습은 엄마 아빠를 상당히 실망시키는구나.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이 또한 제가 저지른 일이고 제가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이고 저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행동에 책임을 지라고 배웠습니다. 남편과 시부모님의 엄청난 실랑이, 그걸 지켜보고 듣고 있는 저는 너무 힘겨웠어요. 혼전 임신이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책임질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게 이렇게까지 반대를 하실 일인가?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가는 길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나 사실 너무 자신 없고 무서워. 아이를 낳는 거 말고 자기랑 결혼하는 거 말이야. 과연 내가 자기랑 결혼을 하고 잘 살 수 있을까? 아무렴 우리 둘이 결혼하고 같이 산다곤 하지만 이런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하게 되면 시댁에서 날 좋아하겠냐고. 말로만 듣던 시집살이로 내가 너무 힘들까봐 무섭고 또 아이도 미워하실까봐 걱정돼. 아까 아들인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무조건 낳기는 무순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내가 함께하기 너무 버거운 분들 아닐까 싶었거든. 요즘 같은 세상에 나만 선호하시는 분이 어딨어. 그래 맞아. 나도 이렇게까지 반대를 하실 줄 몰랐고 저런 식으로 말씀하실 줄 상상도 못해서. 자기야, 사실 지금 나도 부모님에게 실망을 정말 많이 했고 충격이 너무 커서 그러는데 오늘은 너무 고생했고 내가 다 미안해. 대신 사과할게 오늘은. 일단 쉬자. 쉬고 우리 내일 생각 정리를 좀 해서 말할까? 내가 말하는 생각 정리는 우리의 관계가 아닌 내 부모님에 대한 생각이야. 그러니까 자기도 우리 관계를 끝내려고 생각하지 말고 마음 편히 갖고 푹 쉬어. 아무리 생각해도 복잡했어요. 그때라도 결혼을 멈췄어야 했죠. 어느 날 뜬금없이 시어머님이 만나자고 집으로 오라고 하셨으나 저는 집에 계시면 저한테 막말을 하실까 싶어 근처 카페에서 뵙기로 했죠. 성별 확인했니? 정말 오자마자 안녕하세요 하고 들은 첫 말입니다. 아니요, 아직 확인 불가해요. 아, 본론만 말할게. 나는 서론이 긴 거 딱 질색인 사람이란다. 오늘 성별이 아들이면 너네 결혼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려고 했다. 그런데 아직도 성별 확인이 안 된다고 하고 내가 알아보니 개월수가 점점 찰수록 중절수술도 어렵다고 하던데 어쩌려고 이러는지 모르겠구나. 내가 반대하면 당연히 우리 아들이랑 결혼을 할 수가 없지. 그건 알고 이렇게 지금 나오는 배 방치하고 두는 거니? 난 정말 궁금하구나. 엄마가 반대하는 결혼을 효자인 우리 아들이 결국 할 리가 없거든. 네가 아직 우리 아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 듯 싶구나. 싱글맘이 되려는 건지 뭔지 정확히 네 뜻을 말해라. 그리고 그 뜻에 대한 각서 녹취를 하자꾸나. 오늘 그걸 하려고 널 불렀다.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뭐 그렇게 본론만 솔직하게 상대방 기분 생각도 안 하고 말씀하셨으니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남아선호하는 사람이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더군요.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밑지는 결혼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사람이랑 결혼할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수준, 경제력이 맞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지 한쪽이 뒤처지면 결국 앞선 한쪽이 손해거든요. 저 역시도 그 사람의 경제력, 수준 불만족스러워요. 그런데 책임감 있는 모습 그거 딱 하나 보고 이 사람을 남편으로, 아이 아빠로 받아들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딱 부모님을 뵙는 순간 모든 게 깨졌어요. 부모를 보면 자식이 보인다는 말 당연히 아시겠죠? 제 옆에선 그런 모습을 보인 적이 없어서 모르고 있지만 부모님을 뵙고 보니 왠지 배려도 못하는 사람일 것 같고 개념도 부족한 사람일 것 같고 어리석고 지적 매력도 하나도 없을 것 같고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일 것 같아서 정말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전 싱글맘으로 살아도 좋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서론이 좀 길었네요. 제 본론은 싱글맘이든 이혼녀든 뭐가 다를까 싶어서요. 결혼은 해보려고요. 하고 영 아니면 이혼하려고요. 그러니까 그만 건드리세요. 아시겠어요? 방방 뛰고 뒤집어지려고 하는 시어머님을 그냥 두고 계산하고 나와서 바로 남편한테 전화해서 나 너네 엄마한테 이런 말 들었고 나도 솔직한 심정으로 이렇게 말했다. 말했듯이 난 너랑 결혼할 거고 살아보다 아니면 이혼할 거야. 싱글맘이든 이혼녀든 그게 내 팔자고 인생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살 거니까 당장 준비하자 결혼. 이렇게 말하는 저를 남편은 오히려 미안하다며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초스피드로 배가 불러오기 전에 식을 올려야 했으니 식을 올렸고 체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부모님 오지 마시라고 하고 일가 친척들에게 청첩장을 돌리고 인사도 드렸어요. 일부러 그랬죠. 어차피 오셔야 할 테니 그렇게 결혼식장에서만큼은 세상 사랑받는 축복받는 며느리였네요. 능글맞게 세상에 우리 아가 이쁘죠? 복덩이에요 이러는데 정말 표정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결혼한 지 삼 개월, 임신 칠 개월 아이를 잃었습니다. 아이를, 그렇게 소중했던 이 세상 단 하나뿐인 내 새끼를. 결혼은 절대 시댁을 가지 않고 저희 그리고 저희 집도 알려드리지 않았어요. 아이한테 혹시 위험할까 봐요. 그런데 어떻게 알아내곤 혼자 집에 있는 시간에 찾아오신 시어머님. 아이의 성별은 딸아이. 엄청난 폭언과 함께 폭행을 시작하시더군요. 밀치고 욕하고 넘어진 저를 밟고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저는 몸도 많이 무거워진 상태, 배가 많이 나온 상태라 이렇게 움직이려 해도 몸 말을 듣지 않았죠.
이러다 정말 애기 잘못되겠다 싶어서 어떻게든 지키려 현관으로 뛰쳐나갔고 계단으로 내려가려는 저를 잡아 끌고 확 놓더군요. 네, 그대로 굴렀어요. 상상 못할 정도의 출혈, 그리고 기억이 없습니다. 쓰러졌고 눈을 떴을 땐 아이가 사라졌어요. 남편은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데 꼴도 보기 싫었고 다 싫었고 오히려 전 눈물이 한 방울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이혼했고 법적으로 고소를 했습니다. 제가 승소했고 시어머님은 교도소에 들어가셨죠. 복수? 할 생각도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복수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니요. 이제 정신이 드니까 복수를 더 해야겠더라고요. 교도소에서 나오는 날 출소일에 맞춰서 마중 나갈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밟아버릴 거예요. 목숨을 스스로 끊던 하나하나 괴롭힐 겁니다. 치밀하고 악랄하게 말이죠. 삼 년이 지난 지금도 남편은 여전히 연락이 오지만, 그리고 이 사람이 뭔 죄인가 이런 생각도 간혹 들긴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바보 같고 멍청해요. 울기만 울고 마음만 아파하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동상과 같습니다. 눈물 흘리는 동상. 이런 사람과의 미래를 그려봤다는 게 한심스럽게 느껴지면서도 저는 이혼 싱글맘 둘 중 하나가 제 인생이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혼 싱글맘이 되어버린 거죠. 그렇게 참 지옥 같던 시간을 보냈네요. 임신 기간 동안 제대로 된 태교도 못해주고 매일 울고 안 좋은 소리만 듣게 한 것 같은 내 새끼한테 정말 미안할 뿐입니다. 내 새끼를 그렇게 보냈다는 게 한이 맺혀서 도저히 그 사람들을 좋게 좋게 놔둘 수 없겠더라고요. 아이를 못 지킨 엄마의 한 품은 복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참, 이 악물게 되더라고요. 못할 게 없고 무서울 게 없어지더라고요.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